놀러 온 것 같아.
그러니까.
야, 근데 여기가 맛집인가 봐.
진짜 많이들 오셨더라고요. 세상에.
아, 우리 주문하자, 주문해.
아, 좋아요.
뭐 여기 백숙 아닐까요?
누룽지 백숙.
저는 닭볶음탕이 먹고 싶습니다.
닭볶음탕?
저는 팥칼국수 먹겠습니다.
바지락 칼국수 3개요.
아, 뭐야?
카야 토스트.
아, 진짜 그런 거 먹고 싶으면 집에 가서 먹어. <laughs> 아, 뭐 먹고 싶은 거 먹어요.
웬일이에요?
웬일로?
그래, 먹고 싶다잖아.
그래요.
완전 럭키비키잖아.
형님, 저는 김치전 하나 먹고 싶습니다.
저는 도토리묵이요.
닭볶음탕 손 들어 보십시오.
닭볶음탕이 있어?
누룽지
있어.
아, 닭백숙 먹겠습니다.
아, 예.
아, 닭백숙 먹겠습니다.
아, 예.
그렇게요.
애초에 백숙 시키실 거면서 왜 먹고 싶은 거 물어보셨어요? <laughs> 어차피 그냥 오자마자 백숙 달라 그래놓고.
닭 시켰지?
저 생막걸리 한 잔 먹겠습니다.
오, 웬일이야, 저 오빠.
원영아, 무대 전엔 안 돼, 생막걸리. 원영아, 집에 가서.
이런 식으로.
원영아, 네가
진짜 아이브 팬분들이 내용증명 보냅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럼 형님, 백숙 하나, 도리탕 하나 이렇게 하죠.
네네네네.
김치전 하나, 표고버섯전 하나 주세요.
그렇게요.
네, 그렇게 주십시오.
야, 너네 1박 2일은 계곡 보이면 빠지지? 우린 그냥 보잖아.
계곡 어디 있어요?
뒤에 있잖아. 입수해야 되잖아. 너.
저거 안 들어가도 돼?
찝찝하면 갔다 와.
우리 일단 양말.
아니, 아니지.
양말 한 3개씩 들고 다니고.
우리는 일단 족욕 정도.
근데 딘딘은 몇 년 하지 않았나 지금? 한 그러니까 5년 정도.
이제 5년 되지.
오빠도 5년 많이 했다.
19년부터 했어요.
근데 실제로 종민이는 1박 2일을 만들었던 원년 멤버부터 제작진 다 떠나도 지금까지 남아있는 게 종민이야.
7년, 17년. 아니 근데 제가 종민이 형이 1박 2일은 진짜 좋아하는구나 느꼈던 게 제가 한번 너무 막 진행이 안 돼서 막 좀 짜증냈어요. 그때 갑자기 종민이 형이 저한테 와가지고 내 프로 없애지 마 이랬어요. 자기 프로 없애지 말라고.
10%래?
내 프로 없애지 마 이러고.
감동이다.
그래서 아 잠깐만. 형 내 프로 우린 뭐야? 그랬대. 너네 어차피 또 없어질 애들.
아, 얘 혼자 계속 가만히 있어.
그러니까 어차피 다 없어질 애들이고 이건 내 프로고.
그럴 수 있는 게 처음부터 봐왔잖아 계속.
맞아.
본인 빼고 다 바뀌는 걸 계속
17년 동안.
야, 종민이 전화해야겠다.
아, 근데 보고 싶다 종민이.
아, 우리가 도저히 안 되겠다. 내가 영상통화 좀 해야겠다. 자식 이거 얘기 물어봐야겠는데.
지금 여자친구랑 있을 수도 있는데 괜찮나?
어, 그래? 야, 근데 종민이가 영상통화 봤네?
지금 정리하고 있어.
어, 종민아!
와, 진짜.
어, 야.
야!
치아 너무.
너 무슨 치아가 왜 이렇게 하얘?
눈부셔.
아니,
이 형 틀리야, 틀리.
아, 그런 말 좀 하지 마.
그런 말 하지 말래.
종민아, 너 얼굴이 왜 이렇게 탔어?
치아 때문에 조명처럼.
그래, 알았어.
형, 핸드폰 한 바퀴 돌려줘. 카메라 좀 돌려봐. 어딜? 집 거기 쓱 한번 돌려줘봐. 아, 이 형 지금 창고방 들어갔어. 창고방. 이거 창고방이야. 이거 창고방이야. 이거 창고방이야. 거실 보여줘, 거실.
뭐야?
거실 보여줘, 거실. 거실 보여줘, 거실.
결혼하면 꼭 얘기해줘. 알겠습니다. 알았지? 안녕. 올드케이 고마.
올드케이.
창고방 들어가 있는 거 너무 웃기네.
백숙 나오는데 그래도 한 30분은 걸린대요.
아, 진짜?
뭐하지?
MZ들이 요새 놀러 가면은 궁금한 거 질문 적고 숟가락 같은 거 이렇게 돌려가지고 걸리는 사람이 이제 질문 뽑아서 답변하면
뭐야, 재밌.
술 마시는
돼요.
아, 부끄러운데.
네.
아, 좋다.
와, 재밌겠다.
아,
살짝 진실 게임이네.
잠깐만, 뭘 써야 되나?
물어보지?
이거 은근히 안 걸리면은 되게 서운하다.
아, 부끄러운데. 아무한테나 그냥.
뭐, 그 아무한테나. 무작위로.
무작위 질문.
답변을 못하면은 벌칙을 하셔야 되죠.
얘기를 하거나 고추를 먹거나.
아, 매운 고추, 매운 고추.
아, 좋아, 좋아.
매운데.
아, 저는 그래도 바로 적었습니다.
적었어요?
자, 적었습니다, 전.
아, 저도 적었어요. 자, 그러면 질문 하나 뽑을게요.
네.
자, 하나 뽑아서 이걸 가지고 되죠.
돌려요?
아, 걸린 사람이 뽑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걸린 사람이 걸린.
아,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돌린 다음에. 아, 걸린 사람이.
돌립니다.
근데 질문을 하고 해야
아니지.
걸린 사람이 돌려서
뽑으라고.
MZ들은 이렇게 해요.
아, 좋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너무 어렵다. MZ 따라가기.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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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케이, 하하.
자, 그럼 하나 뽑아요.
뭐야? 아.
하나 뽑아봐요.
하나 뽑아. 어떤 거 뽑아?
나 원영이가 뽑아주는 걸로. 원영이.
이거. 요거요.
원영이.
자, 원영아, 이거 뽑아. 원영이 이거. 네, 좀 뜯으세요.
아니, 이 형은 메뉴도 자기가 마음대로 고르네. 질문도 그냥
아니.
아, 게임 모르는 것 같은데.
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오빠 모르는
아, 그래. 야, 이거 해, 이거.
야, 너무
아니, 뽑으라고, 뽑아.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해, 이거 해.
그냥 해. 네, 저 하나 뽑아.
이걸로
뭐 이거.
하나, 둘, 셋.
궁금하다, 질문.
이상형.
아, 궁금하지 않아.
이거 봐, 내가 하는 거 뽑으라니까.
않아.
아니, 누가 궁금해, 이상형. 이거 봐, 내가 왜 뽑은지 알겠지?
이거 이 질문 쓴 사람 지금 입수 한번 하고 오자.
제발,
머리라도 감고 오자. 어때?
이상형이 뭐야?
야.
아, 봐봐.
야, 이게
누가 썼어? 이상형 이거 누구야?
박진주지.
아, 이게 MZ야, 이게.
너무하다, 진짜.
아니, 근데 왜냐면은 시청자 여러분들 또 궁금할 수 있지.
네 이상형도 안 궁금해.
아니, 뭐 그럼 다들 얼마나 대단한 질문 썼는지.
그래.
봐봐, 봐봐, 네가 봐봐.
돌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뭐야.
봐봐, 봐봐, 네가 봐봐.
자, 우리 원영이 봐. 뭐야? 솔직히
솔직히 하동훈 패션 똥이다. Yes or no. 하동훈 패션 똥이다. Yes or no. Yes, yes. Yes. 완전 yes요.
근데 왜 이렇게
나 yes. 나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사람 따라 이렇게 망칠 수 있다는 걸 내가 오늘 알았어.
죄송합니다.
Yes. 저 yes요.
아, 오늘 날이 잘못 만났네.
오, yes. 돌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웃긴다.
오케이.
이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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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경.
저 뽑기 한번 보여주세요.
자, 이경이 이거 해.
제 거.
아니, 아니, 내가.
이거 해, 이거 해.
아니, 내가.
우리 뽑기가 이래 원래.
주면 받아.
주세요.
MZ들아 받지.
형이 주세요. 형이 줘.
이게 MZ 게임이야, 이 자식들아.
이거 해.
네가 해라, 이거.
어른이 주면 받아, 이 자식들아. 어른이 주면 받는 거야, 임마.
아직도 몰라, 아직도.
예, 알겠습니다 하고.
어디 니들이 눈을 동그랗게 뜨고.
자다가도 떡이 떨어져.
그럼 다 피와 살이 되는 거야.
뭐 볼게요.
뭐야 이것도.
하하 패션 당신의 생각은.
야, 진짜 이게 그 정도야?
아니, 하하 패션.
여기 아무 잘못이 없어.
나, 야, 이거 형 이거 집에 세워놔라.
아니, 이게 웃겨. 마지막이 웃겨. 당신의 생각은? 하하 패션 당신의 생각은?
왜 얘기해? 당신의 생각 얘기하라고.
제 생각이요? 되게 힙하고 싶어서 노력하는데 그게 표현이 잘 안 돼.
아, 뭐야?
다들 뭐
한마디로 표현해줘.
똥, 똥.
똥이다.
그러면 자, 돌리겠습니다.
똥이라고?
이렇게 하하 패션.
걸려라.
딘딘, 딘딘, 딘딘.
자, 딘딘 하나 뽑아.
딘딘.
아니, 뽑으라면서 왜 조여? 아니, 뽑으라면서 이렇게 조여? 아니, 뽑으라면서 왜 조여?
그냥.
딘딘.
그냥 해.
이게 우리식이야. 그냥 해.
그래. 어? 진주 남친 있어.
어, 뭐야?
어? 딘딘이 답해야지.
아, 이거를 딘딘.
내가?
나 남친 있어?
딘딘이 답해야 돼.
있어. 있어.
맞아. 정답!
봐봐라. 질문이 얼마나 신박해. 딘딘이 답했는데 뭘.
돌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미주 좋다, 미주.
재밌는 거 하나 있을 텐데.
딘딘아, 네가
야, 네가 뽑아, 네가 뽑아. 이미주가 뽑아. 미주가 뽑아.
아, 내가 걸린 거 아니야?
야, 보고 보면 안 되지.
딘딘아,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야. 자, 좋아, 자, 해.
아,
자,
자, 과연 다음 질문은?
과연.
뭐야?
어, 나는 지금 연인과 서먹서먹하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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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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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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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형이지, 형이지.
아니, 이건 진짜로.
나 진짜.
아니, 이거 진짜.
나 아니야.
이거 재석이 형이네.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진짜.
재근 씨랑 다르잖아.
나 아니야.
그럼
얘기를 하거나
고추를 먹거나.
청양고추.
저는 고추를 먹겠습니다.
오, 맵다.
아, 좋아요. 드세요, 드세요.
한 입 크게 베어.
반 정도 깨 베어 먹어.
한 입 크게 베어.
반 정도 깨 베어 먹어.
근데 매운 거 잘 먹어요?
그렇지.
네.
지금 꽤 매운데 이게?
이거 그러면 너무 매울 텐데.
근데 사실 저 질문에 고추를 먹었다는 건 서먹서먹하다는 거예요.
네.
그치, 그 말이야.
아니야, 노코멘트지.
그래. 그래.
야, 고추 좋아.
코멘트 하지 마.
아니 이거. 자.
야.
아니 이거. 청양고추 좋아한다고 그러지 않았어?
이건 안 좋아하는 것 같아.
아니지.
자, 돌려, 돌려.
아, 백숙 좀 빨리 줘.
나. 딘딘 잘했다. 잘했다. 이거 뽑을게요.
아, 싫어.
아, 왜?
그렇게 오늘.
아니, 내가 뽑는 거 아니.
저희가 뽑을게요, 저희가.
좋아요, 좋아요.
형이 하나
뽑으면 안 돼요.
딱 하나 느낌 오는 거.
뽑았습니다.
자, 좋아요. 자.
야.
아, 솔직히 말하면 꿈이 이루어져요.
뭐야?
아, 이거 하영이네, 글씨.
뭔데?
아니, 꼭 이런 건 결혼한 아저씨들이 궁금해하더라.
뭔데?
봐봐, 봐봐. 아, 한번 해요. 아, 한 달 안에 키스한 나 내 질문인데.
아니, 1박 2일 가도 맨날 아저씨들은
솔직히 얘기하면 꿈이 이루어져요.
대답을 하던지 고추를 먹던지 해요.
먹어봐요. 한 번만 그냥 도전.
근데 미주야, 나는 이거 진짜 청양고추 전 매운 거 잘 먹어요.
알죠.
와, 많이
아, 안 돼!
이 형 키스한 적 있네. 있으니까 먹네. 이거 말 못하니까 먹네.
전 자주 해요. 전 자주 해요.
어, 와!
형 안 매워요?
멋있다, 형.
형 괜찮아?
근데 이제 올 텐데.
아침에 하세요?
아, 근데 미주가 이 정도면.
저녁에
이거 너무 매울 것 같아.
근데 냄새가 너무 심해.
이게 옹골 차가지고.
와, 이거. 아, 야, 미주야.
무슨 고추가 이렇게 매워?
와, 야, 이거 너무 매워.
아, 진짜 맵다, 근데.
이거 딱 우재형 그건데.
아니야. 이거는 씨 키스를 뭐 이렇게 많이 썼어?
또 뭐야? 또 누가 키스야?
야, 이거 마지막 키스는 누구야?
나 아니야!
너잖아.
형이야, 여기.
죄송, 오빠 울어.
야, 씨.
오빠 울지 마.
아우, 씨. 아우, 슬퍼, 씨.
아, 이거.
야,
키스 얘기밖에 안 나와.
이게 무슨 MZ야.
키스만 나와.
아니, 하하 패션이랑 키스밖에 없잖아.
근데 최악의 질문은 뭔 줄 알아?
이상형. 이상형.
사실 거기서부터 첫 번째 질문부터 너무
야, 나왔다. 쟁반 내려라, 쟁반 내려라.
와, 진짜
이게 뭐예요?
누룽지, 누룽지.
아, 누룽지를 위에 이렇게 덮은 거야?
아, 야.
맛있어요?
맛있어. 국물이 진짜 맛있어. 와.
여기가 그냥 맛집이 아니고.
미쳤다, 미쳤다.
화음 맞추겠다, 화음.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리조또 같아.
야, 이거. 야, 이거 기가 막힌다. 이거 생각나겠다잉.
안녕하세요.
뭐지?
여러분들도 아실 수도 있는데 양평에는 카페들이 진짜 많거든요.
아, 맞아, 맞아.
카페.
그 중에서도 제가 정말 고즈넉한 카페 하나 추천드릴게요.
믿을만하다,
여기 맛있다.
거기서 제 몫까지 여유도 좀 즐기고 차도 한잔 하시면서 편안하게 즐겨보세요.
우와, 여기 경치 좋다.
경치 너무 좋아.
야, 이러니까 우리끼리 여행 온 느낌이 나네.
재석이 형.
왜?
버스탄데 퀴즈 내주세요.
퀴즈, 퀴즈.
아, 좋아요.
누가 알지?
자, 우리 그 속담을 한번 해봅시다. 속담. 처서가 뭡니까? 처서.
아, 정말 형님.
형님 치아가 그렇게 된 거잖아요. 한 대 쳐서.
넘어가 주세요.
야, 한 대 쳐서.
아, 한 대 쳐서 치아가.
나이스 배트!
기분 좋아져?
Nice, nice.
나이스 배트!
아, 나 이거 정말 이거. 아, 예. 근데 진짜 이거 방송에도 무지하게 나왔고.
한자일 거 아니에요. 여름이 늦을 처. 그러니까 여름이 이제 늦게 온 거.
여름이 처 늦게 와.
그러니까 여름이 처 늦게 왔다.
저는 처 늦게 와가지고.
자, 힌트 드릴게요. 모기와 관련이 있습니다.
모기?
자, 모기 하면 아마 들어본 거 있을 거야. 모기.
추워져서.
그럼
온도가 내려가서.
덜덜 떨어가지고.
추워서.
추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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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서.
<laughs>
Very good. Nice shot.
추워서.
추워서.
자.
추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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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서.
뭐예요? 자, 처서는 모기 입이 돌아간다고.
네.
형 입이 돌아가고?
맞아요. 진짜? 모기가.
얼추 맞네. 처서가 맞네. 얼추 돌아가는 거.
근데 왜요?
모기가 사람을 물어도 빠진다.
힘이 빠지는 거지, 힘이 빠지는 그러니까 이걸 꽂지 못하는 거야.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힘이 튀는 거야.
네, 쳐서요, 쳐서. 퀴즈, 딘딘 퀴즈.
오, 여기 위에 올라가는 거야?
아니 근데 이런 곳을 어떻게 알고 이렇게 오지?
원래 평상에 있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여기
와,
여기 느낌 있지?
탁자야.
형 가운데 제일 푹신한 방석에 앉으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엉덩이 없으니까? 왜 이래?
오빠 키 크니까 조심해. 하하 오빠는 안 다쳐라고.
나 아까 죽을 뻔했어.
이게 아닌데.
자, 원영이 뭐 먹을래?
아, 자꾸 헷갈려.
원영이는 딸기 스무디 어때?
난 아인슈페너, 난 아인슈페너.
저 같은 경우에는
쑥라떼 맛있겠다.
오곡 라떼 먹어야겠다.
그럼 나도 오곡 라떼야.
그럼 나도 오곡 라떼다 이거야.
오곡이 한 잔! 야, 오곡으로 가자. 오곡이니까 5명 있어야 돼. 자, 지금 4곡이야.
붙어, 눈치껏 붙어.
자,
괜찮아, 니들이.
오곡이다 이거야.
자, 오곡. 자, 오곡.
너 오곡 먹어.
자, 한 곡만 더 먹자.
너 오곡 먹어.
자, 오곡. 오곡 됐다.
가자.
짠!
와우. 야, 그거 갖고 와봐라.
야, 그거 좋다. 그거 갖고 와봐라. 야, 그거 갖고 와. 어, 좋다, 좋다. 어.
아싸. 나 재석이 형 옆에 앉아야지 계속.
이거 왔다다 이거야. 왔다다. 어, 좋다.
지금 서로의 마음을 잊고 새로운 꿈을 만들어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어때 좋은 친구.